네, 안녕하세요. 라즈베리파이 제십육 강 플라스크 사용하기 사 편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제 지난 시간에 디비의 값을 쓰는 걸 해봤는데요. 그 쓴 값을 가져와서 보여주는 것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난 시간에 했던 마지막 코드를 가져옵니다. 여기에서 이제 에프원을 눌러서 터미널 연결 같은 기본적인 작업을 해주시고요. 파이썬 쓰리 lab hello를 열어줍니다. 이제 여기 input 테스트까지 했었는데 이름을 뭐 알파에 뭐 메일을 알파 점 에이 닷 컴, 전화번호를 이렇게 넣어주면 이런 값을 보여주는 것까지 완료되었습니다. 이 값은 이제 데이터베이스에 값을 저장하고, 그러니까 값을 받아서 데이터베이스에 저장하고 우리가 보낸 형식일 경우에 그 값을 받아와서 다시 보여주는 것까지 완료가 되었었습니다. 그럼 이때 이제 이 데이터베이스에 우리가 사용했던, 우리가 추가했던 그런 정보들이 전부 다 저장이 되어 있을 건데요. 한번 저장이 되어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서 파이썬 쓰리를 입력해주고 디비와 user 항목을 가져옵니다. user 항목에서 query 점 all을 하면은 이제 이런 식으로 저장했던 항목들이 전부 리턴되게 되는데요. 리턴되는 양, 형식은 이제 알이피알로 지정해준 이 형식으로 이렇게 리턴이 되게 됩니다. 일단 저장이 되어 있는 걸 전부 다 확인할 수 있었고요. 이 정보를 이제 페이지에서 볼 수 있도록 넘겨줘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기에서 그냥 input만 따로 넣어놨으니까 리스트라는 것을 새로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root user list method는 일단 get이랑 post를 전부 넣어줍니다. 리스트에서 user들 목록을 가져옵니다. 이러면 이제 모든 user 목록을 가져와서 users라는 이 항목에 저장하는 게 된 것입니다.
여기에서 일단 출력을 어떤 식인지 간단하게 해보고 template, template을 하나 넘겨주도록 하겠습니다. 넘겨주는 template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우리가 사용한 input 이거를 기반으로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리스트라고 적어주었고요. 일단 여기서 테스트용이니까 user list 점 에이치티엠엘 해서 저장을 해주고요. 실행을 시켜줍니다. user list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이 query에 대해서 뭔가 에러가 있어서 user list를 보여주지는 않고 있는데요. 일단 에러가 발생하기 전에 user 항목들에 대해서는 전부 잘 나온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일단 user list를 수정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template을 찾을 수 없다 라고 나오는데요. 이것도 저장을 종료를 하고 어, 네, 이 파일이 지금 안 올라가서 그런 상황인데요. 에프원을 눌러서 에스에프티피에 upload active file을 클릭해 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업로드가 안 돼 있을 때 업로드가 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전 일단 user list를 수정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은 일단 표시를 해줘야 되긴 하는데 다른, 다른 형식으로 보여줄 거기 때문에 잠깐 보류를 하고 홈을 지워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형식 대신 for문을 사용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for문은 이제 특정 반복 행, 반복, 이 리스트에 대해서 반복할 때 사용할 수가 있는데요. 여기 users라는 거를 우리가 보내줄 거고요. 여기에 변수로, 그러면 이 부분은 이제 아까 위에서 봤듯이 리스트 형식이었습니다. 여기 이렇게 여러 개의 데이터가 있는 리스트 형식이고요. 그 리스트 안에 있는 걸 다 돌 때까지 하나씩 꺼내 쓰면서 이제 사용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렇게 for문을 하면 user 안에 첫 번째 항목을 이제 user에 담고 그 유저의 이름, 이메일, 이름, 이메일, 번호를 적어주고 다시 다음 리스트로 넘어가게 됩니다. 그럼 다음 리스트에서 다 또 이름, 이메일, 넘버를 담고 다시 넘어가겠죠. 이제 받은 값이 다 사라지면은 마무리가 될 것입니다. 데이터가 없으면 뭐 정보가 없습니다 라고 변경해주고 이것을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리스트를 실행을 해주면 안에 end, end if가 아니라 end for가 되어야 되고요. 저장을 하고 다시 실행을 해줍니다. 그러면 지금 넘어간 정보가 없어서 정보가 없습니다 라고 현재 나왔고요. 근데 users가 넘어갔고, 네, 여기서 이제 값이 나오지 않았던 거는 여기 나온 거 user를 보면은 user 안에 태그나 키로 돼서 받아올 수 있는 부분이 없습니다. 그래서 저 부분을 전부 매칭을 시켜 주어야 하는데요. 그래서 한 가지 변환 작업을 더 해주어야 합니다. 여기에서 for user in users에서 빈 리스트를 만들어 주고요. 여기서 user list.append, append는 리스트에 값을 추가하겠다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중괄호로 열어준 뒤 이름에는 user 점 name, 그리고 이메일에는 user 점 이메일, 그리고 넘버에는 user 점 number를 넣어줍니다. 이 값을 user list로 해서 넘겨주도록 합니다. 그러면 새로 고침을 했을 때 이렇게 이름, 메일, 전화번호, 이름, 메일, 전화번호, 이름, 메일, 전화번호 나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추가를 한번 다시 해보고 실제로 업데이트가 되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input에서 이름은 메타, 이렇게 제출을 한 뒤 user list를 사용하면 여기 뒤에 베타가 추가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근데 매번 웹으로만 이렇게 사용할 수도 있는데요. 그게 아니라 에이피아이라는 형태로 사용도 가능합니다. 에이피아이는 Application Programming Interface의 약자로 어플리케이션을 제어하기 위한 인터페이스인데요. 무언가를 하기 위한 그런 도구라는 의미입니다. 애플리케이션의 범위가 조금 많이 넓은데요. 일단 무언가를 실행, 동작을 실행하는, 보여주는 그런 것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에이피아이 형식으로 만들기 위해서는 이제 이거는 Insomnia라는 도구를 사용할 건데요. Insomnia는 테스트를 하기 위한 그런 도구이고요. 에이피아이 형식으로는 플라스크에서 만들어 줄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 들어가서 설치를 하시면 이러한 화면이 나올 것입니다. 그리고 Insomnia에서 이쪽으로 뭔가 요청을 할 수가 있는데요. 일단 새로운 요청을 만들어 줍니다. 여기서 user라는 요청을 만들어 주고 주소는 여기에 주소 아이피를 그대로 가져와 주고요. 뒤에 포트를 붙여주고 우리가 일단 먼저 가져와 볼 것은 user 목록입니다. 이렇게 user slash list send를 하면은 무언가 요청이 들어왔다 라고 하는 걸 보여주고요. 이렇게 홈페이지랑 비슷한데 preview 기능을 이용해서 이렇게 보여준 것입니다. 그냥 뭐 소스 코드 같은 걸 볼 수도 있고 raw data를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제 에이피아이 형식으로 컴퓨터 대 컴퓨터 사이 통신, 프로그램 대 프로그램 사이에서 통신할 때 에이피아이를 많이 사용하는데요. 그때마다 에이치티엠엘 형식을 보내주면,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보내주면 이 안에서 이걸 또 다시 찾아야 되고 하는 불편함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없애기 위해서 사용하는 것들이 많이 있는데 JSON 형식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파이썬의 이 dictionary 타입이랑 되게 유사하게 생겼는데요. 일단 그 JSON 방식으로 바꿔서 보내줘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꿔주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먼저 여기 위에 import json 에서 JSON 라이브러리를 가져오고요. 여기 밑에다가 리스트가 들어왔을 때 post 형식이면은 추가를 해줍니다. 일단 user 목록을 바꾸는 것까지는 그대로 해주고요. 만약에 request의 method가 post면 return하는데 JSON 형식으로 보내줘야 합니다. JSON 형식으로 바꾸기 위해서 JSON에 dumps 하고 user list를 그대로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post 형식일 때는 제이슨으로 dump된 user list 항목을 반환할 것입니다. 이걸 저장하고 지금 get으로 보냈을 때는 그대로 이렇게 보여주는데요. 여기를 클릭해서 post로 바꾸고 전송을 하면 이런 식으로 데이터를 반환합니다. 이렇게 JSON 형식으로 되면은 이제 우리 뒤에서 사용했던 for문 같은 거를 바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좀 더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JSON 형식을 담아서도 보낼 수가 있는데요. 여기 위에 input add 부분을 한번 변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서 이제 post로 왔을 때 데이터 추가되는 부분인데 이거를 살짝 응용해서 여기 밑에 app root user add를 생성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method는 post 형식만 받도록 해주고요. user add를 넣고 입력받은, 입력받은 값은 JSON 값을 가져옵니다. 여기서 파이썬에서 받은 JSON 값 같은 경우는 이제 dictionary 타입으로 가져오게 되고요. 이 값을 이제 user 항목에 추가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추가할 user는 user의 name은 user input의 name에 해당하는 항목이고, 그리고 이메일은 user input의 이메일에 해당하는 항목, 그리고 number 값, 숫자 값은 user input의 number에 해당하는 값으로 해줍니다. 여기 추가됐다면 이제 데이터베이스에 값을 써줘야 되는데요. db 점 session add user add를 해주고요. db 점 session 점 commit을 해줍니다. 이제 return을 하나 해줘야 되는데요. 그러면 이때까지의 모든 user 목록을 한번 return해 줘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모든 user를 return 하려면은 query를 그대로 쓰기에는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일단 A라는 테스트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add를 넣고 JSON 형식으로 바꿔준 뒤 샘플 데이터를 한번 만들어 줍니다. 오른쪽과 비슷한 양식으로 이제 name은 그러니까 김철수라고 해주고요. 이메일은 수골뱅이 ebc 닷컴 그리고 뒤에 콤마를 반드시 찍어주시고요. 뒤에 넘버는 이렇게 적어주고 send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 뭔가 post가 새로 들어왔다고 알려주게 되고요. user list로 다시 요청을 하면은 이렇게 뒤에 철수가 포함된 그런 목록을 다시 반환해주게 됩니다. 그래서 JSON 형식으로 가져오는 것까지 완료가 되었고요. 여기에서 들어온 값을 다시 반환해주기 위해서 우리가 썼던 user query 점 all을 쓰면은 어떻게 되는지 테스트 해 보겠습니다. 여기서 add를 또 해주면은 이제 여기 아마 똑같은 철수가 더 추가될 것 같은데 이렇게 에러가 나오게 됩니다. 왜냐면 이 반환하는 형식이 여기서 리턴해준 형식이랑 맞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나왔고요. 만약에 모든 목록을 다시 보내주고 싶다 라고 한다면은 이런 식으로 다시 변환을 해서 보내줄 수 있고요. 그게 아니면 그냥 user add 이거를 보내줘도 아까 같이 user 항목이랑 그대로 나올 거긴 한데 user add라고 요청을 하면은 마찬가지로 형식이 맞지 않다고 에러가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은 방법은 이제 여기 이거를 그대로 가져와서 user들 목록이 있고요. return user는 user들의 영 번에 해당하는 값인데 영 번에는 뭐 name이나 이메일, 넘버에 해당하는 값이 있겠죠. 이거랑 똑같이 그대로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name과 이 형식으로 이제 만들어줘야 하니까 양식에서 이렇게 중괄호를 써주시고요. name은 영의 name, 이메일은 user의 이메일, 넘버는 이렇게 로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나고 다시 저장을 해준 뒤 add를 보내보면 일단 파라미터, 파라미터가 왔는지 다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반응이 없으니까 이제 계속 요청이 왔던 걸로 보이고요. 아, 이제 query문에서 이제 이런 에러를 현재 보여주고 있는 것으로 보이고요. 일단 아까 안되면은 여기 리스트를 하면은 응답 자체는 이렇게 정상적으로 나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것으로 라즈베리파이 제십육 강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